꽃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세상에. 아, 이 시간 되면 이렇게 꽃들이 사랑초까지 아주 만발을 하고 있어요. 10시 지금 한 반쯤 됐는 것 같아요. 아, 10시에서 12시 사이 이렇게 베란다는 아주 햇살이 너무 아침부터 일찍 들지만 특히 이제 그 10시에서 11시 사이 이렇게 꽃들이 너무너무 이쁘고, 아, 이 시간 되면 저절로 이렇게 폰을 갖다 이렇게 꽃에다가 이렇게 찍어주고 싶어요. 아, 진짜. 아, 이것도 이렇게 폈네요. 와, 귀하다, 귀해. 이렇게. 이야. 블러드? 블러드? 블러드인가? 아, 참. 사랑초. 이야. 와, 얘도. 아, 이 시간에 햇살이 좋으니까 사랑초가, 아이고, 사랑초가 만발입니다. <laughs> 이야, 이쁘다, 이뻐, 진짜. 아, 이 가을에 또 이렇게 사랑초가 피어주니까 참 너무 좋아요. 베란다가 지금 완전 그냥 꽃잔치 중이라 할까요? 그렇습니다. 뭐 흔한 사랑초지만 땅콩이 사랑초, 흔한 사랑초지만 이거 보세요. 아이고 세상에. 얘는 뭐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어우, 얘도 계속 이렇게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요 밑에까지 이렇게. 와, 이야, 사랑초가. 아유, 이렇게 사랑초가 이렇게 매력이 있다니까요. 와, 이거 보세요. 세상에. <laughs> 햇살이 좋으니까 이렇게 사랑초 이렇게 펴가지고, 아이고, 이런 모습을 또 찍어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자꾸만 손이 가요. 손이 가. 자꾸만 폰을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이렇게 손이 간답니다. 우리 꽃님들도 이런 모습, 예쁜 모습 많이 사진 찍어 놓으세요. 우리 꽃님들도 유튜브 안 하셔도 이렇게 이쁘게 피었을 때 이렇게 사진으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진짜 이쁘다, 너무 이쁘다 이런 꽃은 진짜 좀 저한테도 좀 보내줘 보세요. 아유, 이렇게. 아, 얘도요. 아, 얘도 풀이 피었다 했더니 아니더라고요. 또 이렇게 노란, 이거 보세요. 노란 꽃이 나와요. 이거 하늘정원 동생이 씨를 주더라고요. 언니 구근을 심으라고. 그랬더니 이렇게 노란 사랑초 이렇게 섞였어요. 또 얘도. <laughs> 이야, 체리 사랑초 대단하다, 대단해. 이렇게 막, 아유, 이렇게 피었어요. 체리 사랑초. 또 그 체리라고 산 작년에 저 체리라고 저도 또 요거 하나 데리고 왔네. 얘도 요렇게. 헤이, 헤이, 눌려서 꺼졌습니다. 아유, 이리 치고 저리 치고 눌려서 찍다가 폰도 꺼지고 여리여리 아니. <laughs> 아이고, 작년에 진짜 얘 많이 폈거든요. 아주 푸른 잎장이 안 보일 정도로 하얗게 하얗게 아주 진짜 덮였었거든요. 꽃을 얘도 작년에도 어마어마하게 꽃을 보여줬어요. 아유, 얘도 이렇게 구석에다 갖다 놓고 진 꽃은 좀 따줘야 되는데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진 꽃반 많이 졌죠. 하루 피고 지고 하루 피고 지고. 얘도 그냥 하염없이 이렇게 하루 피고 지고 이렇게, 아유, 잘 크고 있습니다. 코레리아 까딱없이 꽃대 하나 아직 안 올려주고 아직도 아주 뽐내고 있어요. 아이고, 꽃을 언제 보여줄 거니 코레리아야. 피치킨, 피치킨.
얘는 뭐 너무 많이 <laughs> 보여줘가지고. 이렇게 꽃대가 뭐 어마어마하죠. 꽃대가. 아이고 참, 세리차 사랑초는 진짜, 야, 꽃을 이렇게 많이 보여준다니까요. 얘는 뭐 계속 겨울 내내 계속 보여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꽃대 올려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예뻐요. 와. 메들레종 2입니다. 거리대 밖에 뒀어요. 그랬더니 바깥에 이제 좀 튼튼하게 자라라고, 물론 뭐 튼튼하지만 바깥에 거리대에 계속 뒀거든요. 밖에 뒀더니 이렇게 단풍이 들어요. 잎이. 뜨거운 햇살을 너무 받아서 그런지 단풍이 이렇게 빨갛게 단풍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으로 다시 또 들였어요. 요거 꽃대가, 와, 꽃대가 몇 개 있더라고요. 꽃대가 하나, 하나, 여기, 여기, 둘, 하나, 둘. 꽃대가 이렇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메들레종 2, 언도 있더라고요. 언도 2. 뭐 그러다가 3도 나오겠습니다. 뭐 이름도 붙이기 나름이죠. 언 2. 언이 더 비싸더라고요. 2보다. 이렇게 <laughs> 단풍이 졌어요. 단풍이. 그래도 멋스러워요. 요 제라늄 보니까 또 생각나는 <laughs> 또 한 꽃님이 있죠. 누시에님이라고. <laughs> 제가 누시에님 얘기 많이 하죠. 남자 가드닝인데, 박 여사님은 베란다에 안 보던 게 자꾸 나온다. 숨겨놓고 한꺼번에 싹 보여주시지? 조금씩 조금씩 보여준다. 이런 얘기를 또 댓글에 킥킥하고 달아놨어요.
박 여사님은 뭔 꽃이 그렇게 많아요? 안 보던 꽃이 계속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그분이 좀 웃겨요. 그분도 웃겨. 나도 웃기다고 생각했는데 아주 그분도 웃겨. 누시애님 유튜브 하세요. 아, 그래 이제 그분도 제라늄 매니아시고, 제가 이제 사랑초도 키워봐라, 뭐 이것도 키워봐라 제가 그래가지고 이제 사랑초도 좀 몇 점 키우시고, 근데 한꺼번에 안 보여주고 조금 조금씩 어디서 많이 나온다. <laughs> 이것도 알까 모르겠네. 아, 얘도 걸이대에 있었잖아요. 걸이대에. 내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신 거지. 걸이대에 뒀잖아요. 걸이대에 있었으니까 못 보셨나? 아, 이렇게 이뻐요. 메들레종 2입니다. 아, 대품이에요. 그리고 이제 또 이 제라늄을 또 이렇게 찍다 보니까요, 또 생각나는 또 한 사람이 있어요. 그 누시에님 아는 분이래요. 또 어떻게 알게 돼가지고 아는 분, 지인인데 그분도 어떻게 남자분이래요. 거북이님이라고. <laughs> 다 서울에 계시는데, 서울에 사시는데 베란다에서 이렇게 제라늄을 엄청 남자분이 키우시네요. 그 집 방문해가지고 찍은 영상을 제가 봤거든요. 어마어마하게 제라늄 또 매니아시더라고요. 그 거북이님이. 나는 그게 닉네임이 좀 처음에 헷갈렸어요. 거북이, 나는 북자가 들어가는 줄 알아요. 거북이, 왜? 그 거북이 북자인 줄 알았는데 또 자세히 보니까 부자더라고요. 거북이. 그런데 또 생각 안 하고 또 이렇게 들여다보면 또 거북이? 처음에 또 헷갈려가지고 너무 헷갈렸어요. 닉네임이. 거시기? <laughs> 거시기님? 거북이님? 또 북자가 들어간 거북이. 아주 헷갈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그 라이브 방송 때 거시기님하고 헷갈렸다, 거북이님하고 그랬더니 또 한바탕 우리 꽃님들하고 웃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 <laughs> 거시기님이 됐다고 <laughs> 박여사 때문에 거시기님으로 그래 됐다고 그래가지고 또 살짝 또 미안하더라고요. 제가 좀 헷갈려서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저는 북자가 들어가는 또 거북인 줄 알고 또 그랬는데 제가 좀 눈이 나빠가지고 <laughs> 자세히 보니까 부자더라고. 거북이, 거북이 좀 헷갈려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웃자고 한 말인데, 그 남자분이 가드닝을 하시는데 베란다가 굉장히 넓어요. 우리 몇 배 되는 것 같아. 우리 집 몇 배. 아, 근데 제라늄을 그렇게 많이 키우셔요. 우리 꽃님들 자꾸 이런 부탁하긴 적은데 그분도 누시엠님처럼 라이브 방송을 좀 했으면, 누시엠님이 라이브 방송도 해라 이러니까는, 아, 그것도 유튜브에서요 50명 이상 돼야지만 라이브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진대요. 저는 그런 것도 처음 알았어요. 저는 잘 몰라요. 이렇게 유튜브를 해도. 아, 그런데 그분이 지금 뭐 그때 20 몇 명이라 그랬는데 지금 한 30 몇 명 될라나? 그러니까 50명에서 지금 좀 빠져요. 그래서 우리 꽃님들 또 박여사가 제가 또 부탁을 합니다. 거북이님 유튜브에 거부, 부자를 치어야 돼요. 부, 부기, 거북이. 거시기 치면 안 됩니다. <laughs> 그리고 또 북자 치면 안 됩니다. 거북 이리 치면 안 됩니다. 거, 부, 부인할 때 부, <laughs> 거북이 이렇게 치셔야 그분 영상이 떠요. 그래가지고 들어가서 제라늄 구경도 꽃 구경도 하시고요. 알림 설정, <laughs> 구독, 좋아요로 검은색 나오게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요, 그분 영상 올리면 또 영상이 뜹니다. 그래가지고 라이브 방송 하시면서 이제 제라늄 키우는 거, 키우는 법, 또 노하우가 계시잖아요. 그렇게 수년간 그렇게 많은 제라늄을 키우셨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가서 또 남자분들이 의외로 여자 가드닝 하시는 분보다 의외로 섬세한 면이 있어요. 잘 키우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꽃님들 그 제라늄 키우기 이런 것도 들어가 보시고 라이브 방송 할 수 있게 지금 50명이 안 돼서 그러시다고 허가가 안 난다고 유튜브에서 승인이 안 난다고 들어가셔서 거북이 그렇게 유튜브 들어가셔서 그렇게 알림 설정 검은종 나오게 그렇게 좀 구독 좋아요 좀 응원해 주자고요. 또 뭐 서로 잉잉이잖아요. 매니아 그렇게 전문으로 제라늄만 많이 키우시는 그런 남자 가드닝 그런 섬세하게 키우는 그런 것도 어떻게 키우는가 우리가 좀 배울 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많이 응원해 주자고요. 이렇게 또 제라늄 보니까 또 갑자기 거북이님 생각이 나서 라이브 방송 그런 생각이 나서 또 얘기해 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또 사랑초 찍으면서 참 또 우리 제라늄 매니아 또 거북이님, 또 누시에님, 남자 가드너 누시에님, 또 거북이님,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사랑초가 지금 우리 꽃님들 베란다도 너무너무 지금 이쁘게 피어 있지요. 지금 날씨가 지금 계속 너무 좋아요. 아주 가을 날씨, 아주 풍성한 가을 날씨에 이렇게 꽃까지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니까요. 아우, 사랑초 보고 진짜 너무 이뻐요. 이건 뭐 매일같이 이렇게 피어요. 매일같이 이렇게 해만 좋으면 뭐 지지도 않을 꽃도 세상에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요? 매일 이렇게 행복을 준다니까요. 얘네들이. 응? 심어주고 물만 줬을 뿐인데 어떻게 이렇게 주인한테 이렇게 화답을 해주는지 진짜 아우, 너무 이뻐요 진짜. 흔한 사랑초지만 너무 이쁜 애들이에요 얘네들이. 구석에 있는 애들도 계속 주인은 너를 그래도 바라보고 다 있단다. 카메라는 너한테 많이 못 갔지만 그래도 다 너를 지켜보고 있단다. 오늘은 꽃을 네가 피워주나 어쩌나 하고 다 너를 지켜보고 물 주고 다 한단다. 미안하다. 카메라 많이 못 줘서, 못 보여줘서. 얘도 이렇게 <laughs> 구석에 있지만 이렇게 밖에 있던 애들 들여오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이고 구석구석 뭐가 많이 있네요. 다들 그러세요. <laughs> 아유, 이렇게 <laughs> 꽃이 좋아서 이렇게 하나하나 가지고 들어오다 보니까 이렇게 많아졌어요. 노란 아카시아죠? 여기 완전 VIP석입니다. 여기다 갖다 놨어요. 내내 바깥에 있던 애들. 이렇게 지금 꽃대가 지금 이렇게 올라왔어요. 아, 흰 사랑초도 너무 이쁘죠, 진짜. 아이비제라가 이렇게 피었어요.
피니까 이렇게 예쁘네요. 얘도. 이야. 아, 얘도 피었어요. 한 겹 임파첸스죠. 더블. 봄같이 그렇게 이쁘게는 안 피워주네요. 얘가 여름에 진짜 다 죽어가다가 살아서 꽃대는 이렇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요것도 찐분홍 체리라고 제가, 얘도 이렇게 지금 피워주고 있어요. 이야, 아유, 햇빛 때문에 <laughs> 뭐 안 보입니다, 저는. 이야, 요렇게 피었어요. 보이나요? <laughs> 찐분홍 체리라고 제가 요 찐분홍색 이렇게 꽃대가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아, 이쁘죠? 아유, 세상에. 뒤에 있는 애들도 뭐. 야, 야, 말이 필요 없다. 아우, 이뻐가지고. 아, 송겨울? 송겨울. 송겨울입니다. 송겨울. 이것도 뭔지 이렇게 나오고, 얘도 지금 꽃대를 준비하고 있고요. 흰 꽃입니다. 흰 꽃 요렇게.
아, 지금 베란다는 아주 <laughs> 꽃잔치 중입니다. 나름대로 뭐 사랑초, 뭐 제라늄 꽃대가 슝슝 올라오고요. 완전히 지금 꽃잔치 중입니다. 아, 이 가을에 아주 이쁜 꽃 많이 보시어요. 아이고, 이렇게 다 봤습니다. 이쁜이들. 아, 이렇게 필 때 모습 참 이뻐요. 그죠? 아, 이렇게 봤습니다. 꽃님들 오늘도 <laughs> 꽃 보며 행복하세요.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